되리라.
십 초 남았다. 오, 사,
음, 음.
이, 일. 서로 죽고 죽이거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군단이 모조리 삼키리라. 좀 아팠나? 좋아.
아바투르가 나만 쏘는데?
좋아.
응?
아바투르가 나한테만 쏘는데?
음.
모조리 없애주마. 가고 있어.
아헤이. 에.
아이고.
남자 치유의 샘으로 간다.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니가 먹어라.
미드 일, 이 단이에요.
나올라.
그러면 중앙 먹죠.
제가 줄게.
중앙에 일, 이 단 여기 아마 숨어있을 거예요.
나는 군단이다.
이단 위로 올라갔을 거예요. top으로.
아, 그래요?
미드 실 받으세요.
네.
일 top.
죽었다고 생각해.
Top에 지금 셋이에요.
훌륭한 지휘.
특성을 선택해라.
나는 군단이다. 군단이 모조리 삼키리라. 나는 군단이다.
내 사원의 빛이 사그라지는구나. 하지만 빛은 다시 돌아오.
죽었다고 생각해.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타이밍 좋은데?
네 공포가 느껴진다.
여기 여기 뭐 있는 거 아니야?
용병들을 가고 있어.
이거 되나?
제가 갈게. 합류할게.
아, 못 넘어가.
재주는 좀 있구나. 인정.
소용없다니까.
아, 일, 이 단.
나는 군단이다.
아, 특성을 선택해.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마음에 드는군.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아, 나 진짜 아마추어. 아깝다.
아이고,
난 틀린 적이 없다.
내가 이름 못 맞췄네.
응?
각오해라. 내가 간다. 가고 있어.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수호병들아, 이 필멸자에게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
오케이.
걸리적거려.
음, 나쁘지 않아. 이렇게
정복은 계속되리라. 여왕에게 대들지 마라. 군단이 모조리 삼키리라.
리단 테란데 탑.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자비는 없다.
특성을 선택해.
정복은 계속되리라.
오. 죽음?
불쌍해 죽었다. 씨.
탑성어.
불작 썼는데 캐스팅하기도 전에 죽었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네 공포가 느껴진다.
적을 처치했다.
됐고.
좋아.
실바?
응.
니 보였다.
아, 아 목소리 그거 밟았네.
근데 걸렸어.
네 공포가 느껴진다.
뭐야?
면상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한계 없는 생명.
저거 맞을 때 제일 기분 더러워.
치유의 샘으로
그렇긴 하지.
나의 마음을 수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아, 아바투르
우리에게 나중은
못하게
짜증나네.
없어.
막아라.
어, 나도 밟아.
특성을 선택.
모조리 없애주마.
요새를 파괴했다. 제법 재미가 있구나.
실버 안 내려오나?
어어어, 소냐.
가고 있어.
응.
아하, 죽었다.
녀석들, 약이 좀 모르겠군.
아,
너의 학살이 이렇게 끝나.
야, 니 죽겠다. <laughs>
아씨, 나간대. 아, 소냐만 보고 있다가 실버 옆에 있는 거 못 봤어.
아,
아, 저거 사네?
죽었네.
그러게. 아, 궁 쏠 걸, 불리야. 씨.
구해봐야 니
기다리고 있었다.
사원의 힘이 바닥났다.
너희들 내 생각보단 강하구나.
한번 던졌네.
실, 실버일 거 아니야. 응? 어디 갔지?
정복은 계속되리라.
공성?
저 용병들을 고용해야겠다.
아닌데?
없어?
응.
나 티란데.
보란데.
아이고.
자비는 없다. 대담하게.
가랏. 가랏. 아, 씨, 나 죽겠네.
이제 나머지 놈들도.
살았네.
좋아.
응, 우두각인데, 우두각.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해.
불장 날아가는 거 구경하다 씨, 일, 이단한테 죽을 뻔했어.
네 공포가 느껴진다.
음,
좋아.
아이고.
아니,
자비는 없다.
아, 특성을 선택해라.
대담하게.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가서 뭘?
곧 사원들이 나의 면모에서 찬란하게 빛나리.
자비는 없다.
가랏. 아이씨.
방금 너희 요새 같은데
너무 멀리서 했네.
나는 군단이다.
다 봤네.
가랏.
아, 아이, 피피 쏠라 그래.
나쁘지 않아.
궁 오 초.
마나가 더 필요해. 그래도 재주가 있.
만화가 없네.
성체를 초토화시켜
타이밍 좋은데?
제대로 처치했구나.
놈들은 죗값을 치른 것이다.
아이고.
나는 군단이다.
잡.
군단이 모조리 삼키리라.
아, 올 것 같은데. 어, 씨, 안 보여.
대담하게. 군단을 모조리 삼키리라. 정복은 계속되리라.
너희들은 내 사원의 힘을 충분히 훔쳤다. 이제 너희들의 전쟁으로 돌아가거라, 영웅들아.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얘 다 안 보이냐?
응? 포기했나? 보스 했는데?
그냥 숨어, 아니, 안에 안 나오네.
자비는 없다. 가고 있어.
아. 아. 멀리서 올빼미만 쏠라 그러나?
응, 보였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아.
죽었다고 생각해. 좋아.
올빼미 또 날라올 것 같은데?
훌륭한 친구.
어?
뒤에.
네 공포가 느껴진다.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laughs> 그걸 들어갔는데.
어, 실바, 실바.
우리에게 나중은 없다.
아, 여기 너무 많이 써먹었는데.
아! 어? 아.
에이, 잘못 들어갔다.
택도 없네.
짧다.
정복은 계속될.
어. 나 죽었다. 아.
아씨.
너무 poking 계속 맞았네.
아, 나 실바봉 맞고 아무것도 못했어.
좀 잘못 싸웠다. 내가, 내가 너무 스킬을 막 썼네.
그러하다.
적들이 너희 요새를 박살내리라. 요새를 잃었다. 영웅들아. 아, 특성을 선택해라.
음.
각오해라. 내가 간다. 나는 군단이다.
사원의 날개가 이제 자유로울 것이다.
아이고.
죽었다고 생각해. 가고 있어.
강화보호막.
재주는 좀 있구나.
진짜
멋지군.
인정하지.
아, 씨, 재밌다. 불작 쓰려고 앞전면에 좀 썼어. 씨.
지금 우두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가죠 뭐. 그 소.
죽었다고 생각해.
아, 봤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오겠다, 오겠다.
와도 수원이 없잖아.
와도 어차피.
저 궁 없어요. 실바.
군단을 모조리 삼키리라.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같이 들어가자.
너 걸렸어.
어. 그러네.
월간 낚시한다 이러면 씨 낚시만 겁나 해.
나는 군단이다.
아바투르가 열심히 하네, 아까.
음.
여기까지다.
아유, 내 궁 완전 뻘로 들어갔네.
와, 이거 뭐야.
어, 제대로 들어갔다.
와, 망했다.
계속되리라.
아, 나 스킬 잘못 썼다. 아.
내 것이다.
난 틀린 적이 없다니까.
아, 내 궁 너무 잘못 들어갔다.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
상대편 실버 뭐 다 맞아버렸네. 씨.
수병들아, 이 피해를 접근하지 못하게
우두, 우두 열심히 때리고 있는데. <laughs>
왜?
막아라.
야, 우드 좀만 더 때렸어도 혼자 날렸겠는데?
우리가 오 초만 더 버텼어도.
그러게.
아이고, 탑 날라가나?
두려워 말아라. 난 더한 것도 이겨내노라.
아, 아예 뒤에 있어야겠다.
여기 애매하게 딱 끼어 있어가지고 다 맞았네.
시, 실버 다 맞아가지고.
성체가 파괴됐다.
침묵 걸린 동안 그냥 죽었어.
역전, 역전각 떴네. 쟤네, 아.
아예 아래로 달릴래요.
오, 보아라.
그냥 아래로 달려야죠.
너희의 성체가 잿더미가 되어
아니.
못 막을 것 같은데. 쟤네.
군단은 영원하다.
그냥 점사만 해도 어, 다섯 명이서 점사만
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하면
아래로 달릴.
같이 가. 나가서 잘리지만 않으면 돼.
모조리 없애주마.
쟤네는 못 들어오게 하겠지.
가고 있어.
성체가 초토화되었다.
우석까지 나오면 가자.
하나 돌아갈 생각 마라.
싸우지.
가자 가자.
더 싸우고 싶거든 다른 곳을 알아봐라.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우리 공성에 일, 이 단 있을 것 같아.
아마 공성에서 만날 것 같은데.
어? 아씨, 너무 핫 뺐었어.
좋아.
불장난네. 왜 이렇게 웃기네. 아이, 별똥별.
오, 뭐야.
어이구.
오, 뭐야.
정복은 계속되리라.
올빼미 올빼미. 풀파워 올빼미. 자, 피를 채워야 되는데.
뒤에 쏘나 있다.
아,
이거, 점사를,
받아라. 좋아.
네, 점사만 하면 돼, 점사.
먼저 쐈다.
야, 제대로 걸렸어.
어, 근데 스킬 쿨임.
근데 나 녹았어. 점사할 시간을 안 주네.
<laughs>
아, 나쁘지 않았어.
아, 이 정도는 뭐 됐다.
어차피 죽을 것 같아서.
근데 우리 핵이 깨지겠네.
적들이 너희의 핵을 공격하고 있다.
마트로 신났네, 아주 그냥.
아바트로가 열심히 한 보람이 있네.
음.
화가 나는군.
아, 아까 그게 너무 컸다.
우린 진화를 해야 해.
뭔가.
와, 진짜 세다, 저거.
저것도 풀 파워 지금 저거라서.